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션TV의 이대승입니다. 오늘 영남신학대학교 안승오 교수님 모시고 함께 인터뷰하고자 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께서 쓰신 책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오늘 먼저 현대 선교의 핵심 주제 8가지 책을 가지고 인터뷰하고자 합니다. 교수님, 이 책에 쓰신 된 동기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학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학문에서 쓰이고 있는 핵심 용어들을 잘 이해하는 거죠. 그래서 그 용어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그 학문을 볼 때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제목에서도 나와 있듯이 현대 선교에서 가장 중요한 용어들 8가지를 뽑아가지고 그 각 용어들이 어떤 배경에서 생겨났는지, 그리고 그 용어들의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개념의 중요한 기여점과 또 한계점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제가 자세히 분석하기 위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교수님, 이 책에 대한 핵심 내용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제목에서도 나타났듯이 결국 이제 8가지 주제를 제가 뽑았고요. 그 대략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선교라든지 상황화, 인간화, 생명살림, 하나님의 나라, 또 종교 간 대화, 종교다원주의, 이런 그 현대 선교에 있어서 아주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들을 제가 여기에다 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 중에서 제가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면, 예를 들면 하나님의 선교, 즉 Missio Dei라는 개념이 있죠. 이 개념은 우리는 선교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선교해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선교의 주인이시니까 라는 개념이죠. 굉장히 맞는 이야기입니다. 맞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라는 것에 대한 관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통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을 복음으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보았던 반면에, 이 WCC에서 주장하는 하나님의 선교 개념은 이 세상을 좀 더 정의롭고 평화롭고 모든 피조물이 잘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20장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유명한 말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니까 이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뜻을 가장 정확하게 잘 보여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른 데서 찾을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서 찾을 때 가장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결국 무엇을 명하셨습니까? 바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라, 제자를 삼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주신 명령이 곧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을 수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교라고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인 또 성경적인 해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에서 결국 이런 그 하나님의 선교나 인간화나 이런 다양한 개념들이 기존의 선교를 그 문제점들을 좀 개선하는 데 분명히 기여한 점은 있지만 그러나 또 상당한 위험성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그걸 좀 알 수 있도록 제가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교수님, 마지막으로 이 책에 대해서 마지막 한마디로 요약 정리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 약을 먹지 않습니까? 병이 걸리면 약을 먹는데 약을 먹으면 병이 낫죠. 낫는데 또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을 나으려고 약을 잘못 먹으면 오히려 그 부작용 때문에 고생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신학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모든 신학이 다 일리가 있지만 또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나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보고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보면서 이제 바람직한 신학을 찾아가게 되면 우리의 선교가 좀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교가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책은 바로 현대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8 주제를 제가 잘 설명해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현대 선교를 이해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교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 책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